SCP-3199는 많이 기괴하게 생겼습니다. 섞여선 안 되는 두 가지 동물의 모습이 보이는 이 외견처럼 이 녀석에게서 닭과 침팬지의 DNA 흔적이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. 언뜻 보기에 살찐 인간으로만 보이나 골격과 자세, 풍기는 분위기가 전혀 사람 같지가 않죠. 그런 기괴한 생김새로 목을 340도까지 돌릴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키는 성체 기준 2.9m씩이나 성장한다고 하며 그에 걸맞게 체중 또한 780kg가량 나간다고 하는데요. 알에서 갓 태어난 새끼의 평균 몸무게도 360kg부터 시작한다고 하니 그 덩치와 위압감이 보통이 아닐 건 당연하겠죠. 이 SCP에게 공격을 당한 사람들은 내부 장기와 골격이 녹아있는 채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어째서인지 재단이 기록한 문서에는 녀석의 공격 방식이 편집되어 있어 어떻게 위해를 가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. 굳이 편집된 걸로 보아 상당히 잔인할 거라고만 추측이 되는데요. 그런데 생각보다 녀석을 제거하는 것이 어렵진 않다고 합니다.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녀석의 개체수를 줄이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점인데요. SCP-3199의 모든 개체는 나이와 상관없이 뱃속에 알을 최소 하나씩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한 마리의 생존이 보장됩니다. 이 알은 놈의 목구멍을 타고 입으로 배출되어지는데 이때 점성을 띤 강한 부식성 물질도 같이 분출되며 그 과정에서 3199는 상당히 고통스러운 비명소리를 낸다고 하네요. 그렇게 배출된 거대한 알은 황백색을 띠고 있으며 마치 고무 같은 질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그 탄성력이 극도로 강해 엄청난 타격을 가해도 깨지지 않고 어마어마한 압력을 가해도 고도의 날카로움을 가진 칼날에도 강한 산성에 노출을 시켜도 이 알은 손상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후 재단은 알을 강한 열에 노출시키는 실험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. 온도가 분당 7도씩 상승하는 격리실에 알을 두자 대략 9분 뒤 알 표면이 거칠게 깨지며 새끼 3199가 태어났다고 합니다. 이때 대기 중이던 현장 인원들이 신속하게 재격리하려 했지만 새끼 3199는 높은 열 속에서 비정상적으로 성장하여 단 40초 만에 청소년기에 해당하는 성장을 이루어냈다고 하네요. 게다가 거기서 멈추지 않고 무려 2개의 알을 추가로 낳기도 했다는데요. 다행히 결국 그 세 개체를 다시 격리하는데 성공하긴 했지만 이 결과를 통해 다시는 열을 가해 알을 파괴하는 실험은 재개되지 않았습니다. 알 파괴 실험에 수차례 실패한 SCP재단, 그럼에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이번엔 3199의 알을 액화질소 안에 담그는 실험을 진행했는데요. 알은 액화질소 안에 노출된 지 45분 만에 영하 190도까지 도달했으며 그 상태로 2시간을 더 대기한 뒤 꺼내들었습니다. 그리고 곧바로 강한 압력을 가하는 실험을 강행했죠. 유압 프레스는 최고 9,000푸 사이에 압력을 가했고 약 30분 뒤 3199의 알에 금이 가기 시작하며 결국 산산조각 났다고 하는데요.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그 조각들을 다시 모아 더 잘게 부순 후 소각시켰다고 합니다. 이로써 효과적인 3199의 알 제거 절차가 확립되었죠. 이후 재단이 소각하지 않고 따로 모아둔 알 껍질에 대한 연구를 추가로 진행한 결과 해당 표본의 껍질은 진주, 에나멜, 그리고 불분명한 탄소화합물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하는데요. 재단은 진지하게 이 강화탄성 물질을 사용할 방법이 없는지 논의 중이라고 하네요. 이 까다로운 SCP-3199를 처음 발견한 곳은 아일랜드의 어느 지방이었는데요. 미확인 대머리 생물체가 산속에서 소름 끼치는 비명을 지른다는 신고가 들어와 SCP의 기동특무부대가 출동했고 곧 녀석을 발견했습니다. 기동특무부대는 곧바로 격리 절차를 실행했죠. 놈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2명의 요원이 사망했으며 겨우 확보한 후 이송하는 과정에서도 새끼 2마리를 더 산란하여 무려 6명의 요원이 추가로 사망했다고 합니다. 이 작전에 투입되었던 던컨 상병은 내 딸아이가 울 때마다 그 괴물의 울음소리가 생각나요. 그때마다 난 좋지 않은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 찬다고요. 라며 극도의 트라우마를 보이기까지 했답니다. 재단은 이 사태를 벌인 3199 개체가 어디서 나타난 것인지 조사할 필요가 있었는데요. 그 때문에 찾은 최초 발견 지점인 외딴집 안에서 몇 가지 주목할 만한 물품들을 찾아냈다고 합니다. 여러가지 실과 바늘 무더기, 13마리의 닭사체, 정체를 알 수 없는 묽은 반죽을 담은 용기, 그리고 심하게 훼손된 일기장이 있었죠. 그 일기장 안엔 여러 직육면체 그림과 SCP-3199를 닮은 생물체 그림, 그리고 판독이 불가능한 글들이 다수 적혀 있었습니다. 그중 그나마 읽을 수 있는 부분을 판독해본 결과 SCP-3199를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 정신나간 사람의 편지가 적혀 있었던 것인데요. 내용이 참 이해하기 힘든 문장들로 적혀 있었죠. 인간 DNA의 환상적인 다재다능함이 새 시대를 열어준다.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더 많이 만들 것이다. 본인에겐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. 죽음은 생명이 된다와 같은 문장들이었습니다. 개인적인 견해를 살짝 섞어서 해석해보자면 이 일기장의 주인이 직접 자기 자신을 SCP-3199로 변이시킨 게 아닐까 싶은데요. 마치 3199를 만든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는 듯한 글의 분위기와 자신에게 시간이 얼마 없다고 한 점, 그리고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더 많이 만든다라는 문장까지, 게다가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에 삶이라는 단어가 다양한 크기로 13번 적혀 있었으며 이걸 원한 거 아니었나? 라는 문구도 두 번씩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. 어쩌면 직접 SCP-3199가 된 일기장의 주인이 생각과 다른 결과에 후회하며 쓴 글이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. SCP-3199는 현재 두 겹으로 된 격리실에 가둬두고 있는데요. 조금의 공간이라도 남아있으면 그곳을 알들로 채우려는 습성을 가진 놈들을 막기 위해 격리실 안이 물로 가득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3199가 물에 잠겨있을 때는 알을 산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 이유에 대한 가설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익사하지 않기 위해 온 정신을 집중하느라 알을 낳지 못한다거나 자신의 주변을 꽉 찬 공간으로 인식하고 있어서 그렇다는 추측들입니다. 본인의 생존 능력보다 종족 번식 능력치에 몰빵한 SCP-3199. 오늘은 왠지 치킨이 먹고 싶지 않은 날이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